7월 21일 월요일 이사야 49장 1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뭇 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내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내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임이라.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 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요 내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오늘의 말씀은 의심을 물리치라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구심을 물리치라. 고난 중에 있을 때 혹은 나의 허물과 죄로 인해 징계 안에 있을 때 인간인지라 주님을 향한 의구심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런 때가 있었던가 봅니다. 그러나 주님은 선지자를 통해 주의 구원을 결코 의심하지 말라고 선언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까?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난이 닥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가? 나를 잊으셨나? 하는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에 대한 주님의 대답이 15절에 나옵니다. 여인이 어찌 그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어미의 사랑만큼 견고한 것이 없는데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그보다 더 견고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깊은 고난 중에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의구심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이 깊은 구덩이에서 주께서 나를 건지실 수 있을까? 25절이 이에 대한 주님의 대답입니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아무리 거친 용사의 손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능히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믿고 주의 구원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주 안에 있는 아름다운 미래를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아름다울 것입니다. 지금은 고난 중에 있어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손 안에서 우리의 미래는 놀랍도록 아름다울 것입니다. 20절이 그 말입니다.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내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상실의 아픔, 고난의 힘겨움 안에 있을 때 과연 나에게 좋은 날이 올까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올 것입니다. 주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에게 아름다운 회복의 날을 선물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구원은 우리의 기대 이상으로 크고 아름다울 것입니다. 신뢰하고 기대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바랍니다.